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코치 오관장입니다. 여러분들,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투자의 가장 유명한 격언이죠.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막상 시장이 뜨거워지고 모두가 환호할 때 사고 싶고 모든 것이 무너질 듯한 공포가 찾아오면 다 던져버리고 싶어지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투자를 하면서 이런 감정을 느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코인 시장을 보면 어떤 감정이 드시나요? 최근에 갑작스러운 시장의 하락에 아, 또 시작이구나 하는 공포감을 느끼시진 않으셨나요? 마치 이제 상승장은 다 끝나고 끔찍한 하락장이 시작될 것만 같고 내가 가진 코인들이 지하실을 뚫고 내려갈 것 같은 불안감. 최근에 단 한 번이라도 이런 감정을 느끼셨다면 이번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는 지금이 준비된 사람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의 이 하락이 왜 나타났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그리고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의 계좌를 확실하게 지켜줄 세력의 진짜 방어선은 어디인지, 그 핵심 매물대는 어떻게 찾는 것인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을 알게 되면 수익을 보는 것은 물론 최소 수백만 원의 손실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도 이런 고급 정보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매물대라고도 얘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세력가 혹은 기준가라고도 말을 하는데, 정말 수많은 분들이 이 전고점, 전저점, 그리고 지지 저항이 많이 일어나는 자리다, 그리고 거래량이 증가하는 봉에 있어서 시가와 종가, 고가와 저가를 의미하는 것을 이 기준가, 매물대라고 알고들 계시죠. 근데 이 정보들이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뻔한 자리들만 지지와 저항을 잡을 수 있는 그 매물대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세력들은 그 뻔한 자리를 오히려 역으로 이용합니다. 모두가 지지할 거라 생각하는 전 저점을 일부러 깨서 공포를 유발해버리고, 모두가 저항이라고 생각하는 전 고점을 살짝 뚫어서 개미들을 유인한 뒤에 물량을 떠넘겨버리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그런 가짜 함정이 아니라 세력들이 진짜 돈을 쏟아부어서 만든 그들의 핵심 매물대를 잡는 겁니다. 이 가격은 세력들이 막대한 자금을 투입한 평균 단가로 볼 수도 있고요. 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돈의 중심점, 돈의 중력입니다. 이 돈의 중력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가격이 위로 멀어지면 다시 끌어당겨지고 아래로 멀어지더라도 다시 중심으로 회귀하려는 이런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물체를 흔들고 던져도 결국 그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움직이죠. 이 핵심 매물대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이 돈의 중심 중력이 무너진다는 것은 단순한 그들의 작전 실패를 넘어서 그들 스스로가 막대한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 쉽게 말해 이 해당 코인에서 금액의 움직임, 세력들의 통제력이 상실된다는 뜻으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다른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이 속임수로 내어줄 지언정 이 매물대만큼은 필사적으로 지키려고 한다 라고 생각하는 게 기준가, 즉 매물대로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 돈의 중력, 세력의 핵심 방어선 위치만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다면 이 그들의 장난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오히려 이 세력의 흐름을 이용하는 현명한 투자를 할 수가 있겠죠. 이 기준가, 매물대를 잡는 것에 대해서 한번 조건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거래량이 터진다는 가정하에 가장 많은 지지와 저항을 받은 자리입니다. 이 사진처럼 이 거래량이 터졌을 때 가장 많은 지지가 일어난 자리를 한번 쭉 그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었을 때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한 번씩 올라오는 부분, 그리고 지지가 일어난 부분을 체크해보면 더 이상 하락하지 못하고 지지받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간단하게 잡을 수가 있고요. 또한 횡보할 때 지지나 저항을 가장 많이 받은 캔들의 시가, 고가, 저가, 종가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횡보할 때는 거래하는 힘이 엄청나게 많이 줄어들죠. 우리가 거래량을 배울 때 배웠던 것처럼 거래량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조그만 매도 세력이든 매수 세력이든 이 차트를 흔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지지 저항이 많이 일어났다는 것, 이 가격대는 필사적으로 누군가는 지킨다는 거죠. 이때 횡보할 때 지지나 저항을 많이 받은 곳, 그곳을 잡을 수가 있는데 캔들의 시가, 고가, 저가, 종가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가 조건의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면 1번과 2번이 있죠. 둘 다 마찬가지로 저항이 일어난 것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더 많은 저항이 일어난 곳을 체크하면 되는 거죠. 자, 간단하게 1번 보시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지지저항이 일어났죠. 하지만 어떤가요? 2번만 간단하게 보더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5개가 일어났습니다. 이러면 이 두 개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이 기준가, 매물대에 적합할까요? 그렇죠. 바로 2번을 이 기준 매물대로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조건 잡으시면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 비밀스러운 매물대는 어떻게 찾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 조용한 시장의 속삭임이 아니라 세력들이 돈으로 외치는 거대한 함성에만 집중을 하면 됩니다. 사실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크게 기회가 없어요. 이 언뜻 보면 가격은 움직이는 것 같이 보여도 거래량을 확인했을 때는 완전히 죽어있죠. 자, 하지만 이 차트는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확실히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건 정말 속삭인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외침이죠, 외침. 이 세력이 막대한 돈을 들고 시장에 나타나서 자, 주목해라, 이 코인은 이제부터 내가 관리한다라고 소리치는 이 외침과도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거래량이 많이 폭발한 이날 이 캔들 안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다는 명백한 증거로 볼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명확합니다. 이 거대한 외침이 들렸던 날, 그 하루 동안, 이 일봉이죠. 그 하루 동안 도대체 어떠한 특정 가격에서 가장 많은 돈이 오고 갔는가, 이거를 자세하게 들여다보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질문할 수 있겠죠. 아니 관장님, 하루짜리 봉 이거 하나 보고 어떻게 그걸 알 수가 있어요? 제가 아까 체크해드렸던 거 초반에 이 시가, 고가, 저가, 종가 이 네 가지만으로도 매물대 체크는 가능하겠지만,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그 속을 한번 들여다봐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이 시점, 이 캔들을 분석할 시간입니다. 하루짜리 일봉만 봐서는 이 안에 숨겨진 디테일을 당연히 알 수가 없겠죠. 우리는 이 시간 단위를 쪼개서 그날의 상세한 가격 움직임을 살펴볼 거고요. 자, 이 날의 15분 봉 차트입니다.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시점이 딱 보이시죠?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이 지지 저항이 어디에 많이 일어나는가를 체크해 보시는 겁니다. 저는 지금 딱 두 가지 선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선이 보이는데 이렇게 하루 동안 가장 치열하게 싸웠던 가격대, 즉 가장 많이 지지를 받거나 저항을 받은 자리가 바로 우리가 찾던 핵심 매물대의 후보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매물대로 딱 짚고 나서 여기서 대부분 사람들이 모르는 꿀팁 한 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이것만 알아도 이 분석의 정확도가 약간 비약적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바로 round figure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뭐 10,000원, 20,000원, 100,000원 이렇게 딱 떨어지는 가격 단위를 바로 이 round figure라고 의미하는데, 이거는 기술이라기보다는 이전에 그 인간의 심리 자체예요. 심리. 우리의 뇌는 본능적으로 복잡하게 뒤에 소수점짜리 다 붙는 거, 이런 숫자보다 그냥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숫자를 기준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매수 주문을 걸 때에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9,870원에 걸어야겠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보다는 딱 떨어지는 9,900원 혹은 10,000원 이렇게 딱 걸어두고 싶고, 매도할 때도 딱 20,000원 되면 팔아야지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죠. 이렇게 수천 수만 명의 심리가 모여서 이 round figure라는 가격대는 그 자체로 아주 강력한 지지와 저항선, 즉 심리적인 방어선의 역할을 해줍니다. 이렇기 때문에 세력들 또한 이 심리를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이 가격대에 자신들의 방어선을 구축해 놓기도 하고요. 즉 우리가 분석해서 찾은 매물대 후보들과 이 round figure의 가격대가 겹쳐지는 자리라면 그것은 신뢰도가 정말 높은 진짜 급소가 되는 거예요. 급소. 자, 이제 여러분은 거래량 분석 그리고 지지 저항을 통해서 세력이 만든 매물대를 찾고 이 round figure라는 강력한 심리적 지지선까지 확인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이제 정말 돈 버는 일만 남은 것 같죠? 하지만 여기서 가장 결정적인 여러분의 계좌를 박살낼 수 있는 마지막 질문이 한 가지 남았습니다. 이 세력이 지키고 있는 핵심 매물대에 도달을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여기가 지지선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바로 매수를 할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이 지점에서 사자마자 세력들이 이렇게 개미들의 손절 물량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아래로 밀어버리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여러분의 손절매 주문만 체결시키고 다시 날아가 버리는 이 끔찍한 경우를 뭐라고 하죠? 바로 휩소라고 합니다. 거짓 움직임이라고도 하죠. 이게 사실 세력들의 가장 악랄한 속임수죠. 우리가 어디서 사야 할지를 아는 것과 이 세력의 이 속임수를 피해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를 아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 아무리 좋은 자리를 우리가 안다고 해도 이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지 못하면 모든 분석은 결국 이 세력에게 내 소중한 돈을 가져다주는 행위가 될 뿐입니다. 저는 이 타이밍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이 핵심 매물대 근처에서 순간적으로 발생하는 강력한 매수 혹은 매도세를 즉시 포착해내는 특별한 탐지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제가 개발한 이 시그널 지표는 우리가 찾아낸 이 중요한 매물대 자리에서 3분봉이나 5분봉 같은 아주 짧은 순간의 돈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감시합니다. 그러다 개미들은 절대로 만들어낼 수 없는 세력들의 강력한 매수세나 매도세가 터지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이렇게 우세 시그널을 차트에 직접 표시를 해줍니다. 더 이상 여러분들이 이 차트 앞에서 혼자 머리 싸매고 아, 지금인가 아닌가 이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지표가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서 가장 확실한 타이밍을 알려줄 겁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세력의 심리전에 당하지 않고 과학적인 데이터에 기반한 매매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이 강력한 무기를 얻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쁘시거나 좀 더 상세한 가이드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비공개로 되어 있는 소통방에 입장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방에서는 저희가 직접 이 지표를 통해서 포착한 실시간 관점과 진입 신호들을 사진 자료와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너무 바쁘신 분들은 그냥 따라하기만 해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내가 차트를 보면서 직접 매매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트레이딩뷰 차트 프로그램에 이 시그널 지표를 직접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권한을 드립니다. 어떤 방법 선택하시든 여러분의 매매는 이전과는 확실히 달라질 겁니다. 이 두 가지 방안 신청하시는 방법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더보기란 한번 클릭해보시면 이 오관장 코린이 탈출 가이드북 무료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 한번 클릭해보시면 이렇게 오관장의 가이드북 그리고 1대1 코칭 신청서가 나오게 됩니다. 이 간단한 설문 작성해 주시고요. 이 1대1 코칭 신청 체크해 주시고 이 4번에 시그널 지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의 투자를 불안한 도박이 아닌 예측 가능한 성공의 시스템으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실 수 있도록 빠르게 문의 남겨주시고요. 그럼 오늘 이 매물대 기준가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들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든든한 코인코치 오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